안녕하세요 여러분, 인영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날씨가 추워져서 그런지 제가 지름신이 강림했거든요. 그래서 <laughs> 택배가 이렇게 많이 쌓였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 잔뜩 쌓인 택배 뜯기 영상 찍어보려고 합니다. 옷이랑 패션템이랑 또 생활용품이랑 <laughs> 이것저것 되게 많거든요. 그리고 거의 다 제가 산 건데 시딩으로 온 제품들도 있습니다. 일단 빨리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것은 올리브영 택배. 짠! 이건 사은품으로 온 것 같고, 이거는 조효진님이 에뛰드랑 공동 개발한 쉐딩 스틱입니다. 제가 이런 유튜버분들 콜라보한 거 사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두 컬러를 산 듯. 요렇게 요런 느낌 해볼까? 어떻게 하는겨? 이렇게? 어? 어, 괜찮은 것 같아. 제가 쉐딩 같은 거 귀찮아가지고 진짜 못하거든요. 응? 괜찮은 것 같은데? 인스타그램 보고 호다닥 사봤습니다. 쿠팡이들을 뜯겠습니다. 일단은 요것은 로지텍 케이 삼팔공 블루투스 키보드입니다. 요렇게 그냥 완전 깔끔하게 생겼고 되게 얇거든요, 생각보다. 그래서 들고 다니기가 좋아요. 사실 요거 핑크색이 있었는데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재구매를 했습니다. 여기 보면은 블루투스도 세 개 한꺼번에 연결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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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스위치하면서 쓸 수 있고 유명한 제품입니다. 아이패드 미니 쓸 때 타자 칠 때 필요해서 재구매했습니다. 도대체 어딜 간 거니? 그리고 되게 저소음이에요. 뒤에는 건전지를 넣어서 쓸 수가 있습니다. 건전지가 들어있다. 너무 좋다. 댐! 요거, 이거는 라이프홀릭의 버블 풋샴푸 아이스 레몬. 상쾌한 아이스 레몬 향. 어, 징그러. <laughs> 요거. 음, 간지러울 것 같아. 이거 욕실 바닥에 이렇게 붙여놓고 발 씻는 거. <laughs> 아니, 이게 제대로 안 붙어 있는데? 참나.
이 발판은 별로야! 짠! 풀리오! 여러분 풀리오 아시나요? 요즘에 인스타 광고로도 정말로 많이 나오는 건데 종아리 마사지기가 겁나게 나오더라고요. 그랬는데 이거를 제 친구가 사서 친구네 집에서 해봤는데 미치도록 아픈 거예요. 진짜 너무너무 강력해요. 이거를 인스타 인플루언서 분들이 공구를 많이 하시는데 공구를 안 하면 십이만 구천 원인가 십삼만 구천 원인가고 공구가로 사면은 십만 구천 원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살 당시에 공구하시는 분 그냥 링크 들어가서 샀어요. 이렇게 생겼고 여기 이렇게 이 기계가 달려있어요. 충전을 이렇게 시키는 건가 봐요. 단계가 일, 이, 삼 단계가 있고 온열 모드가 있고 그런데 저는 일 단계로 <laughs> 했는데도 죽을 뻔했어요. 요즘에 제가 운동 다니니까 그냥 종아리 풀 때도 쓰려고 샀고 장시간 비행했을 때 제가 다리가 진짜 띵띵 붓거든요. 이거 비행기에 들고 가서 쓰면 너무 시원할 것 같은 거예요. 광고 아닙니다. <laughs> 그리고 여행 갔을 때 하루 종일 걸어 다니고 나면은 다리 진짜 땡땡 부어있고 완전 피로하고 이렇잖아요. 근데 이거 하면은 진짜 좋을 것 같아서 여행 갈 때 쓰려고 샀어요. 다음. 오! 이것은 단순 선물로 온 것입니다. 마이노멀에서 제로 젤리 제로 베어래요. 젤리인가 본데? 이게 한 봉이 사십오 칼로리인가 봐요. 레몬, 자몽, 사과. 원래 젤리가 한 봉이 얼마 정도지? 음, 젤리 맛이다. 백억 유산균이 들어있대. 근데 좀 안 달아요. 요렇게 생겼어요. 음. 그리고 알룰로스 십오 그램. 식이섬유가 십오 그램 들어있어. 다음 택배. 아! 이것은 뭐냐면은 불화자입니다. 감탄보라. 전에 한번 사가지고 되게 잘 입고 있어가지고 이번에도 감탄보라 사봤어요. 요렇게 돼 있고 요렇게 돼 있고 이거는 텐셀 소재. 근데 진짜 엄청 부드럽다. 엄청 편하거든요, 감탄보라. 저는 와이어 있는 속옷 절대 안 입습니다. 여름에 시원한 소재로 나온 거 입었었는데 되게 괜찮아서 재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패드 일체형이어가지고 막 패드 빠지고 돌아가고 이런 게 아니라서 좋아합니다. 근데 이거는 뭔가 가슴 모양을 잡아주거나 이런 느낌은 아니고 그냥 진짜 편한 느낌. 약간 연노랑 베이지, 약간 녹차색.
그리고 세트로 샀더니 이렇게 어, 정리함을 줬어요. 그리고 이거는 베리시. 이것도 속옷이거든요. 요거 베리시는 인스타그램 광고에 하도 많이 뜨길래 <laughs> 그리고 되게 좋다고 추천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사봤습니다. 저는 시나몬 색깔로 사봤어요. M 사이즈 샀는데 잘 맞을지 한번 입어봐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이렇게 뒤에 후크가 있는 스타일. 가슴 모양을 되게 예쁘게 잡아주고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이것도 세트로 사봤는데 이거는 되게 비쌌다. 그래서 일단 하나만 사봤습니다. 입어보고 후기를 자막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살에다 입었더니 너무 부담스러워서 여기 위에 입었거든요. 근데 여기 밑에 테이핑이 너무 짱짱해서 이 여기가 튀어나와요, 살이. 그리고 컵 사이즈도 작다. 어, 라지를 사야 됐다. 저는. 살 빼고 입을까? <laughs> 다음은 젝시믹스 운동복도 조금 샀습니다. 젝시믹스 레깅스 두 개 샀어요. 이거는 브이업 쓰리디 플러스 레깅스 원플 원 해서 삼만 팔백 원. 이게 썬더 그레이, 이게 카본 네이비 색깔입니다. 사이즈는 M 사이즈. 제가 원래 자주 입는 거는 스컬피그 거 진짜 편한 거 있거든요. 그거 자주 입는데 이번에는 젝시믹스 거를 한번 사봤습니다. 이게 딱 봐도 약간 그 편한 느낌보다는 살짝 더 잡아주는 원단 같거든요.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또 인스타 광고에 떠가지고 산. 인스타를 하면 안 돼. 인스타 알고리즘이 일을 아주 열심히 하더라고요. 이거는 뭐냐면은 발목을 잡아주는 어쩌고 양말이라 그래가지고 샀어요. <laughs> 이것도 운동할 때 신는 양말인데 종아리까지 오더라고요. 그래서 운동 안 할 때 신어도 되지 않을까? 딱 뭔가 짱짱하게 잡아주는 것 같은 느낌이더라고요. 이렇게 발에 여기 고무가 없는 버전이 있고 이렇게 고무가 있는 버전이 있습니다. 이렇게 차콜, 아이보리, 검은색, 하얀색 이렇게 사봤고 얼마였지? 이렇게 네 개에 사만 육천 원에 샀네요. 짱 비싸네. 비치는데? 안 그래도 무다리가 더 무다리로 보이는 매직. 그리고 스컬피그 이건 상의. 그냥 이렇게 반팔이고요. 그리고 밑에가 이렇게 라운드 처리가 되어 있는 반팔입니다. 요거 M 사이즈 검은색도 샀습니다. 다 착샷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운동복인데 데비웨어라는 데입니다. 여기서 마음에 드는 반팔이 있어서 샀는데 되게 예쁘거든요. 그래서 좀 찾아보다가 이것도 사봤어요. 이게 전에 산 데비웨어 건데 이렇게 이렇게 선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여기 옆쪽에 이렇게 트임이 있거든요. 이 밑에 부분이 뱃살을 살짝 가려주면서 좀 날씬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되게 잘 입고 있어서 약간 예쁜 운동복 긴 팔을 사고 싶어서 사봤습니다. 일단 요렇게 브라탑, 브라탑이 있고 여기 위에다가 요런 슬리브를 겹쳐서 입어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진짜 둘 다 크롭이다. 나의 뱃살을 하나도 가려주지 <laughs> 못하겠는데. 브라탑 검은색, 슬리브 네이비색 이렇게 사봤습니다. 입고 보여드릴게요. 요런 느낌. 운동복을 얼마나 산 건지 모르겠네. 아하하하. 그리고 다음! 상자 안에 상자! 킨! 킨 신발을 샀어요. 운동화를 하나 사고 싶어서 보다가 요런, 아이고, 요 색깔을 사봤습니다. 색깔 조합 귀엽죠? 귀여우면서 등산화 같으면서 <laughs> 귀엽습니다. 아, 이 끈으로도 할 수가 있어? 여기 원래 달려있는 끈은 이렇게 그냥 조여서 쓰는 건가 봐요. 이거 사이즈를 up해서 사라고 했던 것 같거든요. 제가 원래 이십오, 삼십, 삼십오 이렇게 신거든요. 사이즈 맞는데? 아, 좋아, 좋아. 귀엽다, 귀엽다. 은근히 그냥 막 신어도 될 것 같은데? 휘뚤마뚤? 생각보다. 다음! 어우, 묵직해. 우알롱 후드 집업입니다. 저희 집에 후드 집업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동네 산책 갈 때 휘뚤마뚤 입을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검은 색깔 후드 집업 우알롱 거 사봤습니다. 이거 스몰인데 굉장히 낭락스해 보입니다. 우알롱 조거 팬츠 질이 너무 괜찮아가지고 거의 이 년째 잘 입고 있어서 믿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 크롭으로 나온 것도 있는데 저는 그냥 큰 걸로 샀어요. 이 원단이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줄이 원단. 그리고 이것도 two-way 지퍼다. 밑에서도 열 수가 있고 이게 아주 묵직하니 괜찮네요.
다음 라룸의 바지를 샀습니다. 오드 코듀로이 팬츠 아이보리 숄트 버전으로 샀습니다. 어, 요렇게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아주 넉넉한 매우 매우 통이 큰 바지고요. 근데 제 생각보다는 그렇게 두툼하진 않네요. 이 면 느낌은 생각보다는 후들후들함. 핏이 예뻐야 될 텐데, 안 짧아야 할 텐데. 다음 이것도 지그재그에서 산 건데요. 완전 기본템으로 티셔츠를 샀습니다. 티셔츠 약간 크롭, 이 넥 부분이 되게 시원하게 파져 있는 걸로 샀어요. 저는 일단 목이 좀 짧아서 이렇게 시원하게 파져 있는 게 조금 더 날씬해 보이더라고요. 똑같은 걸로 검은색도 샀어요. 다음! 프로아! 프로아에서 선물을 보내주셨습니다. 뭔지 모르는데 일단 뜯어볼게요. 와! 카페 티켓이 있네? 카페가 어디 있는데요? 플래그십 스테오, 스토어에 있나봐. 자, 작은 거부터 뜯어보겠습니다. 오! 오! 짱 귀여워! 너무 예쁘잖아! 요런 약간 에코백스러운데 되게 디테일이 많이 추가된 캔버스 가방입니다. 너무 예쁘다. 그리고 여기 옆에 이렇게 이렇게 쪼맬 수 있어요. <laughs> 완전 내 스타일. 이런 가방이 하나 왔고요. 짠! 아! 어, 어떡해! 너무 좋아! 백팩이다! 아, 너무 예쁘잖아. 제가 안 그래도 백팩이, 백팩을 저번에 버렸거든요. 너무 오염돼서 <laughs> 버렸거든요. 와! 노트북 넣어 다닐 백팩 하나 더 생겼고요. 여행 갈 때 쓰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주머니가 맨 앞에 있는 작은 주머니가 하나 있고, 그 다음 주머니, 그 주머니가 하나 있고, 이 안에 이렇게 안주머니도 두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머니가 중간에 넣을 수 있는 주머니가 하나 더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 주머니가 있어요. 여기도 이렇게 안주머니가 하나, 두 개 이렇게 들어있어요. 대박이야. 그리고 소재가 약간 나일론 같아가지고 엄청 가벼워요. 이런 것도 왔다. 새콤한 뭐지? 파우치인가? 아! 아! <laughs> 대박이야. 요렇게 지갑, 여행용 지갑, 여권도 넣을 수 있고 공간이 엄청 잘 돼 있어요. 짱! 세이모 온도. 아자자잔, 아자자잔. 오, 아주 큼직해. 요런 가방입니다. 이것도 선물로 보내주신 거고요. 어우, 물건 왕창 들어갈 듯. 그리고 이 앞에 있는 거는, 오! 이 앞에도 그냥 장식이 아니었어요. 되게 큰 주머니가 양쪽으로 이렇게 매도 될 듯? 이거 끈 길이 조절도 되네. 가을에 매기 좋을 것 같은 컬러로 골라봤습니다. 이 작은 건 뭐죠? 혹시 키링인가요? 오! 아! 짱 귀여워. 짠! 귀엽죠? 요런 가방. 가방 좋아. 다음 지그재그. 뭘 샀는지도 기억이 안 난다. 아, 아 이거구나. 뭐냐면요, 롱부츠. 제가 작년에도 롱부츠를 하나 샀는데 이 앞코랑 되게 뾰족하고 뭔가 더 포멀한 느낌이 나는 그런 거였거든요. 근데 이거는 되게 동글동글한 거예요. 그리고 이게 가격이 되게 쌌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만 원대였나? 과연 내 종아리에 들어갈 것인가? 그게 문제입니다. 살을 좀 뺐으니까 들어가지 않을까? 근데 여기 옆에 부분이 이렇게 밴딩으로 돼 있어가지고 들어가지 않을까? 세이프! 이 지퍼로 하는 것보다 안, 지퍼로 안 하는 게 더 편하다고 후기에서 많이 봤는데, 아, 종아리가 약간 찡기는구나. 어, 편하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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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바닥 있는 데는 되게 편해요. 지금 요 앞에를 약간 정리하면서 한다고 했는데도 굉장히 난리 부르스 법석이고요. 근데 택배가 잔뜩 쌓인 것을 다 풀어 헤쳐서 굉장히 시원합니다. 이렇게 저의 가을 쇼핑, 지름신 영상이었습니다. 이렇게 택배만 뜯는 영상은 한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
사실 요거 말고도 제가 다시 집을 가꾸는 것을 시작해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택배가 더 있어요. <laughs> 근데 그것은 브이로그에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